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제이에스티나의 델라 에스엠 숄더 백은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쿠팡에서 쉽게 구매 가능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질스튜어트 비건 레더 벨트 토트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멋진 선택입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제이에스티나 LUCE 미니 토트백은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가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사이즈가 아담해 필요한 물건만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. 이 위입니다. 질스튜어트 다이아하트 크로스백은 디자인과 실용성이 뛰어나며 많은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선물용으로는 포장 상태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방 자체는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KORELAN 위 질스튜어트 데이지꽃 크로스백. 외출할 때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한 선택이에요. 이만 오천 원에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